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의 현재 흐름을 기술적, 수급적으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관심이 에이치엘비에게서 다소 좀 줄어드는 상황인데요. 거래량 급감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저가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면서 양봉 캔들이 자주 나타나고 있죠. 하지만 오늘 외국계 수급에서 매도세가 나타나고 있고 또 프로그램 매도세까지 동반되면서 오늘 시가 회복까지는 다소 좀 어려움이, 부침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핵심 주제인 이 거래량 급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가 급등을 기대할 수 있을지, 그 시그널, 그 신호로 볼 수 있는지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투자 판단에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외국인과 프로그램 매도가 이어지고 있으나 규모가 크지 않습니다. 밑에 네, 하단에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뭐 현저히 떨어져 있죠. 압도적으로 매도세가 규모가 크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이건 외국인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 투자자도 마찬가지죠. 향후에 일월달 FDA 재신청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HLB 보유자분들은 대체로 어떻습니까? 홀딩, 네, 또는 비중 확대, 신규 매수, 오히려 매수의 관점이 더 많죠. 매도보다는 홀딩 유지나 매수의 관점이 많다 보니까 거래량은 급감하고 크게 내려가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 이런 부분들은 이미 앞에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든 상황에서 옆으로 정체 국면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특히 가격이동 평균선 이십일 이평선을 지지하고 있고 또 여기 사만 칠천 원 역시 아직까지는 이탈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급하게 대응 의견 드릴 필요가 없겠죠. 보유 홀딩 유지하는데 더 합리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최근 좁은 횡보 구간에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여전히 상승과 하락 어떤 변동성도 나올 수 있는 구간은 맞다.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너무 급하게 어 매도다, 막 급락한다, 우리가 빨리 도망가야 되겠다, 이런 관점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거래량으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급감한 거래량은 과연 우리 에이치엘비에게 주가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재료가 될 수 있느냐, 또는 그런 시그널을 주는 것이냐라고 이제 궁금할 수 있잖아요. 바로 이게 거래량 매매 기법인데요. 이렇게 기술적 매매 방법들은 HLB 지난 과거에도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본캔들 개수 천 개입니다. 천 개. 천 개로 늘려놨고요. 이렇게 천 거래일이다 보니까 약 삼 년 이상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죠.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사 년도, 오 년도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는데, 자, 보시면 여기 하단에 보시면 거래량이 가장 크게 나온 때가 있고 거래량이 가장 작게 나온 때가 있죠. 그걸 이렇게 수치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장 많이 나온 때가 언젠가요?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이십일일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왔죠. 그리고 거래량이 가장 적게 나온 때가 언젠가요?
십팔만 주가량 나왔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네, 시월 일일자입니다. 제가 지금 데이터를 가지고 그 기반을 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럼 과거에도 뭐 한 이십만 주대 전후로는 거래량이 나온 적이 있겠죠. 하지만 최소 거래량은 여기라는 겁니다. 아, 천 거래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까이 한번 볼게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바로 최소 거래량이 나왔었던 시월 일일자입니다. 그때 당시가 거래량 바닥과 함께 주가도 바닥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가가 단숨에 크게 뛰어 올랐습니다. 앞에 영상에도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HLB 이 구간에서 비중 확대 신규 매수 진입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방송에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크게 급등했어요. 바로 이렇게 거래량, 최소 거래량, 또 최대 거래량은요, 일시적으로 방향 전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LB 최소 거래량이 이때 당시에 나왔을 때, 시월 일일자 나왔을 때 저는 눈여겨보고 있었고요. 매매 타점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수급이 돌아가고 또 화살표 매수 신호가 들어올 수 있는 타이밍에서 투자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드렸던 겁니다. 그렇다면 최근에 거래량이 또 급감하고 있죠. 물론 십팔만 주 이하로 더 내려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이 거래량이 얼마 정도입니까? 약 삼십만 주가 안 됩니다. 그쵸? 네, 한 이십만 주, 삼십만 주 정도 수준에서 거래량이 최근에 나오고 있는데 평균 거래량은 지금 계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어요. 제가 앞서 지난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죠. 우리 HLB 급등할 수 있는 그 조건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거래량은 얼마 정도 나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나요? 네, 바로 오십만 주 이상 나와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어요. 그 오십만 주 이상 터져줘야 된다는 얘기는 바로 최근에 이 평균 거래량을 상회하는 거래량 급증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개인 투자자들이 갑자기 거래량을 불러일으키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바로 외국인과 기관의 세력들의 이 수급이 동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래량만 놓고 봤을 때는 또 그런 시그널들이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또 비중 확대 또 신규 매수로 할 수 있는 좋은 신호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최근에 이렇게 에이치엘비가 거래량 급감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투자자분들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겠고요. 오히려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더 상승하기 위한 거래량 응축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오이평, 십이평을 다시 회복하는 구간이라면 언제든지 에이치엘비는 추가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재료에 의해서 많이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우리 십이월 달 그리고 일월 달로 가면서 HLB 기대하고 있는 재료들이 좀 빵빵 터져주면 좋겠죠. 그렇게 터져줄 때 바로 거래량 급증과 함께 주가가 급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면 우리 에이치엘비는요, 주가가 오이평, 십이평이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 이동 평균선은 여전히 정배열인데 주가가 먼저 내려앉았죠. 이럴 경우에 우리가 우려되는 것은요, 연속적으로 더 내려가서 실질적으로 오이평, 십이평이 데드 크로스를 만드느냐, 또는 이십이평 깨지면서 이십이평까지 데드 크로스를 만드느냐라는 겁니다. 그렇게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주가가 이만큼 아래로 내려갔기 때문에 그렇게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때가 위험한 겁니다. 그때. 그러니까 데드 크로스가 날 가능성이 높아질 때 위험한 거예요. 제가 디씨라고 설명하죠. 데드 크로스. 자, 그렇다면 데드 크로스가 지금 당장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바로 내일 금요일부터는 다소 조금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르면 내일 금요일부터 오이평, 십이평이 다소 좀 꺾일 수 있겠고 이십이평까지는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자, 데드 크로스 날 가능성이 이르면 내일부터 임박해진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주가가 이렇게 튀어오르면 아무 문제 없어요. 아무 문제 없는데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가면 데드 크로스 날 확률이 보다 높아지는 거겠죠. 그리고 금요일 날 데드 크로스가 안 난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가면 월요일 날은 또 확정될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면 추세선이니까. 추세선이니까 가격이 자꾸 아래로 내려가면 추세는 꺾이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오늘 이렇게 소폭 약세 흐름도 중요하긴 한데 오히려 내일, 내일 반등할 수 있을지 또는 약세로 이어갈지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핵심적으로 체크할 사항은요, 바로 이 사만 칠천 원 무너지는지, 그러니까 지켜주는지 여부를 내일부터 판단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십 일 가격 이동평균선, 짧게는 이동평균선 여기 이십일선입니다. 생명선 지지해주는지, 그리고 반대로, 반대로 올라갈 때는 네, 오 일 가격 이동평균선 여기 검색선이죠. 여기를 회복하는지 여부를 우리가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국내 증시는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기 때문에 개장 초반에 다소 강한 모습들이 나타났었고, 특히 제약바이오 업종에서 일부 개장 초반에 이렇게 좋은 모습도 나타났어요. 하지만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라는 큰 변수가 있고, 또 미국 시장에서 금리 인하 이벤트를 소화해야 되잖아요. 결과적으로 오늘 밤에 미국 주식시장을 어떻게 흔들지 확인하셔야 되는데, 미국 나스닥 백 선물 지수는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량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국내 증시 장중 한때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가면서 우리 국내 증시 크게 좀 흔들리기도 했었는데요. 오늘 밤에 미국 증시 어떤 흐름들이 나타나는지 이 결과에 따라서 내일도 우리 국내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투자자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우리 에이치엘비는 주로 시장과 좀 반대로 많이 움직이는, 그러니까 청개구리 성향을 좀 많이 보였죠.
테마적인 성향 때문인데 이렇게 제약바이오 섹터 내에서도 에이치엘비가 반대로 좀 오를 수 있을지 내일 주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로 넘어가면 미국 주요 경기 지표가 발표되거든요. 십일월 달 고용지표, 소비자 물가 지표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감안해서 전체적으로는 미국 주식시장, 한국 주식시장 자체가 흔들 수 있다. 그러면 에이치엘비는 오히려 반대로 오를 수 있을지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에이치엘비는 화살표 매수 신호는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한때 사만 팔천백오십 원 이하에서 화살표 매도 신호가 중간에 들어오기도 했었어요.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오늘 사만 팔천백오십 원 이하 무너지는지 여부에 따라서 화살표 매도 신호도 신규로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